예, 안녕하십니까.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출신 국회의원 신상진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다사다난했던 무술년 한 해가 지나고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의 기해년이 밝았습니다. 나라 경제도 어려워서 우리 국민의 삶이 좀 팍팍했습니다. 그리고 북한의 비핵화가 진전이 안 돼서 우리 한반도의 평화가 아직도 오지 않고 불안정한 상태입니다. 기해년 올 한 해는 우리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웃음꽃이 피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직장에서도 하시는 일이 순조롭게 잘 풀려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경제가 좀 살아나고 또 북한의 비핵화에 진전이 있어서 우리 한반도에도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기를 소망해 봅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